오늘은 에버랜드 가는 날. 제 생일을 가족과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에버랜드를 가기로 했어요. 급 가게 된 거라서 발레파킹 예약도 마감되고 정문 유료 주차장도 마감되어서 어쩔 수 없이 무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버스를 타고 정문에 도착했는데요. 두 아이를 데리고 오다 보니 벌써 지치네요. 그래도 기쁘게 출발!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사람들이 줄 서 있길래 뭔가 하고 봤더니 페이스 페인팅이네요. 슬비만 손에 하나 그려주시고 물론 공짜는 아니에요. 슬비가 스카이 크루즈를 타고 가자고 해서 편하게 크루즈 탑승을 하면서 왔는데요. 리프트 타는 것보다 훨씬 낫네요. 그리고 바로 내려오자마자 보이는 기차를 탔어요. 기차 타기 전 즐겁게 기념 촬영도 하고 기차 타면서 꽃들도 구경하였답니다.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산리오 공연을 보면서 잠시 휴식. 그리고 점심시간. 그래도 조금 컸다고 혼자 어묵도 먹고 우동도 먹고. 오구오구 잘 먹네. 슬비는 감자튀김만 잘 먹고 너 밥도 먹어야지. 그리고 후식으로 솜사탕. 맛있니? 사파리를 타고 싶었지만 너무 긴 대기줄로 인해 과감하게 포기. 그래서 회전목마를 탔어요. 그리고 내려와서 두 번째 공연, 레니아 라라의 매지컬 스케치북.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집에 와서도 계속 보여달라고 해서 유튜브 찾아보니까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날 며칠을 봤네요. 이제 지친 우진이는 낮잠 타임. 그동안 슬비는 아빠와 함께 놀이기구 타기. 포기했던 사파리 대기줄 보러 잠깐 가보니 우와 대박! 대기가 사십 분! 이러면 타야죠. 다행히 애들도 잘 기다려준 탓에 기념 촬영도 하고 너무 즐겁게 슬비가 원하는 자리에 앉았는데 글쎄 이 자리가 명당! 호랑이가 바로 옆으로 지나가고 사자, 곰들도 정말 가깝게 잘 보였어요. 그리고 나오는 길에 간식이 또 빠질 수 없죠. 팝콘을 먹으며 새들에게도 나눠주는 착한 아이들. 집에 오는 길에 정말 피곤하고 힘들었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좋아하니 안 올 수가 없네요. 오늘 하루 정말 잘 보냈습니다.